네, 84A 타입부터 알아보러 왔는데요. 면적과 세대수 좀 알려주세요.
네, 저희 84A 타입 같은 경우에는 현재 831세대 중에 383세대로 구성되어 있고요. 3베이 판상형 구조로서 구성되어 있습니다. 침실 3개, 거실 주방 역시 2개로 구성되어 있고 세대 내부 자세히 안내해 드릴게요.
네, 들어가 보시죠.
네, 84A 타입 현관이고요.
네.
현관 바닥을 이제 고급 외산 타일을 투톤으로 시공을 해드렸고 디딤판은 이제 천연석으로 또 시공을 해드렸는데 오른쪽을 보시게 되면 오른쪽 면이 네, 다 신발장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 거울, 브론즈경까지 위치가 되어 있어서 나가실 때 옷 매무새 한 번 더 점검해 보실 수가 있고요.
네. 다 신발장이겠죠? 네. 네. 네.
또한 왼쪽 측면을 보시게 되면 저희가 이제 마그네틱 판넬이라고 해요.
아, 그래서 이걸 붙여 놓으셨구나.
네, 아무래도 인테리어 효과적으로 현관이 더욱더 고급스럽게 연출해 보실 수가 있는데 요거를 저희가 한시적으로 또 무상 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저도 요즘에 제 방의 인테리어를 이렇게 좀 해놓고 있거든요. 벽에 붙인다든지 약간 못을 뚫기가 좀 그래가지고 마그네틱 있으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여기 또 마그네틱이 있네요.
네, 맞습니다. 그럼 이제 세대 내부를 더 자세히 안내해 드릴게요.
네, 들어가시죠.
옆쪽을 보시면 84A 타입 같은 경우에는 현관을 들어오시자마자 바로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아, 바로 팬트리가 있군요.
네, 그래서 아무래도 골프백이라든지 부피가 큰 청소기 이런 것도 이제 안쪽에 깔끔하게 수납해 보실 수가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약간 장우산 같은 것들도 여기 좀 보관해 놓으면 좋을 것 같은 게 우리 막 나갈 때 비가 왔는데 집에 들어가기가 이렇게 이렇게 막 들어가기 힘들잖아요. 무릎으로 막 걸어가는 거 아시죠?
맞아요.
그런 것들 여기다가 다 보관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첫 번째 침실 안내해 드릴게요.
네. 네, 저희가 작은 방부터 들어왔는데 여기가 큰 방처럼 느껴지는 거는 저뿐인가요?
아니요, 아무래도 저희가 이제 서비스 면적이나 실사용 면적이 정말 크게 나왔기 때문에 네, 느끼시는 그대로 정말 크게 나왔고요.
네. 그리고 뒤에 보시면 창문이 굉장히 큰 것 같은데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죠?
네, 똑같이 시공을 해드리고 있고 보시면은 반창으로 또 시공을 해드려서 실제로 침대라든지 책상 이런 걸 갖고 오셨을 때도 인테리어나 이렇게 가구 배치하시기에도 정말 편하실 거예요.
창문이 넓으니까 개방감이 너무 넓어서 특히나 아이들 같은 경우에 밖에를 많이 보면서 자라야 하잖아요.
네.
그런 아이들한테 좀 좋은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거 안내해 드릴게요.
네, 가시죠.
네, 이 공간은 첫 번째 공용욕실이고요.
네.
네, 지금 보시면 옆쪽으로 전면 슬라이딩 거울 수납장이랑 안쪽에 안전바, 매립형 콘센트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전기용품 같은 경우도 안전하게 수납해 보실 수가 있고, 저희 공용욕실 같은 경우는 일반 비데를 또 한시적으로 무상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네.
뒤쪽으로는 이제 하루의 피로를 풀어보실 수 있는 수납형 욕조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야간에 조금 위험하시잖아요. 네, 그래서 천장부를 보시게 되면 네, LED 또 센서 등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밤에도 정말 안전하게 이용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쵸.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이어서 주방 안내해 드릴게요.
네.
네, 저희 이제 84A 타입 주방인데요.
네.
보시는 것처럼 디귿자 형태 구조로 주방님들의 동선을 최소화시켜드렸고, 상판 같은 경우엔 지금 고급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한시적 무상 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내구성이 강하고 사용하셨을 때 변질도 없기 때문에 주부님들이 굉장히 선호하시는 마감재긴 해요.
엔지니어드 스톤 많이 들어본 것 같아요.
네네.
안전하고 좀 실용성이 좋고, 그쵸?
네, 오래 사용하셔도 변질이 없어서 아무래도 많이 좋아하시는 마감재고, 주방에 이제 한시적으로 무상 제공되는 품목은 옆쪽에 보시면 레인지 후드랑 3구 가스 쿡탑, 그 다음에 스마트 오븐, 그 다음에 음식물 탈수기 10인치 TV를 한시적으로 무상 제공해드리고 있으며, 바닥 같은 경우는 저희가 고급 외산 타일로 또 무상 시공해드리고 있어요.
오븐까지. <gasps> 네.
아무래도 기름이나 물을 많이 사용하시는 주방 생활에서는 정말
닦기가 진짜 힘들잖아요, 그쵸?
청소하기 너무 편해서 주부님들이 굉장히 좋아하시고, 저희 아무래도 84A 타입의 큰 이제 또 하나, 지금 옆쪽 보시면은 콤비 냉장고라고 해서 한시적으로 또 무상 제공해드리는데 한번 열어보시겠어요?
맞아요. 뭐예요? 네. <gasps> 냉장고도 사실 사려고 하면은 굉장히 비싸잖아요. 요즘 냉장고 너무 잘 나와가지고 이게 지금 한시적으로 무상으로 제공이 된다는 거죠.
그쵸. 네. 네, 굉장히 그쵸.
메리트가 있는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이어서 다용도실 안내해드릴게요.
네. 네, 들어가시죠.
아무래도 다용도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세탁기를 쌓지 않고 가로로 두셔도 될 정도의 정말 넓은 공간을 또 제공을 해드리려고 노력을 했고요.
네. 네.
수전시설이 위치가 돼 있어서 바닥 청소까지 편리하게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거실 안내해드릴게요.
네. 와, 광폭 거실답게 거실도 거실이지만요. 제 뒤로 보이는 이 넓은 창문이 저를 압도했습니다. 거의 거실 한 벽면을 다 채울 정도로 창문이 굉장히 넓은데 이곳은 어떤 곳인가요?
84A 타입 거실 공간이고요. 아무래도 광폭 설계를 통해 6.1m의 거실폭이 나오기 때문에 정말 이제 넓은 거실 공간을 이용하실 수가 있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입면 분할창 시공을 통해서 더욱더 이제 와이드한 view를 감상하실 수가 있어서 탁 와닿으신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요.
네.
뭔가 마음이 뻥 뚫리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왼쪽을 보시게 되면은 고급 아트월을 이제 시공을 해드리는데 문양 같은 경우 보셨을 때 조금 생소하실 거예요.
네. 네. 고급스럽다. 네, 고급스러워요.
그렇죠. 네, 아무래도 이게 북매치 기법을 통해서 저희가 시공이 굉장히 까다로운 거를 84A 타입에만 지금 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저런 문양이 나오는 게 굉장히 힘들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두 가지 중에 또 한 가지로 한시적으로 무상으로 선택을 해보실 수 있기 때문에 고객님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원하는 디자인으로 선택하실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어서 침실 2번 안내해 드릴게요.
네, 들어가 보시죠. 네, 두 번째 작은 방에 들어왔습니다.
네, 이 공간 같은 경우에는 보통 자녀분들의 침실로 많이 사용을 하시고요. 벽지 같은 경우에는 천연 실크 벽지, 그리고 바닥 같은 경우에 온돌 합판마루로 시공을 해드려서 아무래도 열 전도율이나 효율성이 정말 좋으실 거예요.
작은 방답게 뭔가 어린 자녀들을 키우기가 딱 좋은 컴팩트한 공간일 것 같아요. 그쵸?
네, 이어서 안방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네. 와, 저는 84A 타입의 안방을 크기는 기대를 하긴 했지만 그래도 뭔가 기분 탓인지 모르겠지만 더 넓게 느껴지는데요.
네, 아무래도 실사용 면적 자체가 굉장히 넓다 보니까 안방 자체로도 굉장히 넓게 나온 편이고요.
네.
아무래도 TV를 설치하고서도 침대를 놓고서도 멀리 시청간 거리를 확보해드렸고 100% LED 전등으로 다 시공이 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옆쪽 보시면 유일하게 비확장 발코니 공간인데요.
네.
천정에 있는 자동식 빨래 건조대 같은 경우에는 한시적으로 무상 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어서 저희 안방 드레스룸 공간 안내해드릴게요. 이 공간 같은 경우에는 안방 쪽 안에 마련되어 있는 드레스룸 공간이고요. 옆쪽에 보시는 시스템 선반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한시적으로 무상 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아무래도 두 분의 옷을 충분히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정말 나올 정도로 넓게 이제 빠진 평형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옆쪽을 보시게 되면 스타일러가 이제 위치가 되어 있는데 미선택 시 유상 품목이에요. 미선택 시 이쪽 보시면 드레스룸 공간이 훨씬 더, 그쵸, 50cm 정도가 더 커진다고 보시면 되세요.
더 넓어지는 거죠? 지금 안쪽을 보시는 것처럼 입구보다 거의 가로폭이 2배가 가까이 더 넓어요. 그래서 두 분, 세 분까지 거의 많은 옷들을 보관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어서 저희 부부욕실 안내해 드릴게요. 네, 부부욕실 공간이고요. 일반 공용욕실이랑 기본 사양은 동일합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은 부부욕실에도 일반 비데를 한시적으로 무상 시공해드리고 있고, 지금 보시면 건식과 습식으로 또 공간이 나눠져 있어서 훨씬 더 이용하셨을 때 편하실 거예요.
네. 네네.
또한 바닥 난방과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이 되어 있어서 안전하게 이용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84A 타입을 함께 살펴봤는데요. 아무래도 평범한 84 타입과는 다르게 조금 더 넓게 느껴지는 건 대방건설의 좀 특화된 설계가 적용이 된 까닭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아무래도 서비스 면적 최대 11.5평과 실사용 면적 37평에 달하기 때문에 그렇게 체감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는 전 세대 최상층에는 다락 세대를 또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아무래도 현재 모델룸에 84A 타입 다락 모델룸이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최상층이 되실 수도 있으니까 꼭 모델하우스 오셔서 관람해보시고 가시길 바랄게요.
와, 다락의 메리트까지 느껴보시고 싶으시다면 얼른 오셔서 구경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84A 타입 함께 살펴봤습니다. 네, 저희는 76A 타입 앞에 왔는데요. 간략한 타입 설명부터 좀 부탁드릴게요.
네, 76A 타입 같은 경우는 전체 831세대 중에 21세대로 구성되어 있고요. 3베이 판상형 구조로서 우수한 채광과 통풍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구성으로는 침실 3개, 거실, 주방, 욕실 2개로 구성되어 있고 세대 내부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네, 여기 같은 경우는 76A 타입 현관이고요.
네.
현관 바닥 같은 경우에는 고급 외산 타일 시공해드렸고 디딤판은 천연석으로 시공해드려서 고급스러운 현관 분위기 느껴보실 수가 있고, 지금 오른쪽 보시면은 76A 타입도 현관 팬트리가 제공이 돼서 부피가 큰 골프백이라든지 청소용품 쉽게 보관해 주실 수가 있고, 또한 제 측면 보시게 되면 사계절 신발 넉넉하게 보관하실 수가 있는 신발장이 상부장과 하부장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 중간에는 또 공간을 띄워드렸어요.
네.
차키라든지 아니면 방향제 이런 거 두실 수 있는 편하게 이용해 보실 수가 있는 것 같고, 첫 번째 침실 안내해 드릴게요.
네. 와, 여기는 컬러감부터 눈에 확 띄는데 아마도 자녀방이겠죠?
네, 아무래도 자녀방으로 많이 사용들 하시고요. 뒤쪽 보시면 반창 시공돼 있어서 인테리어 하시기도 굉장히 편리하실 거예요. 이어서 두 번째 침실 안내해 드릴게요.
네. 와, 이곳은 또 핑크핑크 굉장히 화사한 공간이에요. 이곳은 또 어떤 곳인가요?
보통 자녀분들의 침실 공간으로 많이들 이용하시는데 아무래도 뒤쪽으로 넓은 창이 나 있기 때문에 환기, 채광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바닥 같은 경우에 온돌 합판마루, 벽지 같은 경우에는 천연 실크 벽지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새집 증후군 조금 걱정 덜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어서 욕실 안내해 드릴게요. 네, 공용 욕실 공간이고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바닥 난방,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되어 있어서 안전하게 생활해 보실 수가 있고, 측면 슬라이딩 거울 수납장 뿐만 아니라 안전바, 매립형 콘센트 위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네, 또한 뒤쪽 보시면은 하루의 피로를 풀어보실 수가 있는 수납형 욕조가 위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한 공용 욕실 같은 경우 일체형 비데를 유상으로 선택해 보실 수가 있고요.
네.
일반 비데를 한시적 무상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주부님들의 공간 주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주방을 가기 전에 뭔가 왠지 시크릿한 공간이 숨어 있을 것 같은데 팬트리 아닐까요?
네. 네, 맞습니다. 주방 가시는 바로 벽면 쪽에 대형 팬트리가 또 숨어 있습니다.
네. 한번 열어볼게요.
네, 열어보세요.
와, 굉장히 넓네요.
그쵸, 안쪽으로도 굉장히 깊이 되어 있고, 네, 그리고 시스템 선반 같은 경우 한시적 무상 제공해드리고 있는데, 아무래도 사시다 보면 청소용품이라든지 식료품, 쌀 이런 부피 큰 것들도 솔직히 깔끔하게 보관하시는 걸 원하세요.
네. 와. 그럼요.
주부님들 같은 경우에는.
그럼요. 지저분하게 너저분하게 밖에 나와 있는 거 굉장히 싫어하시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제공되는 대형 팬트리 안에 깨끗하게 수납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진짜 우리 주방으로 한번 이어서 가보도록 할게요.
네. 네, 지금 이 공간 같은 경우에는 주부님들이 굉장히 선호하시는 디귿자 형태의 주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상판 보시면은 고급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한시적 무상 시공해드리고 있고요.
네. 네.
아무래도 김치 국물 이런 거 떨어뜨리셨을 때도 변질이 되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선호하시는 마감재로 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주방 무상 제공 품목으로는 10인치 액정 TV, 그 다음에 3구 가스 쿡탑, 스마트 오븐, 뒤쪽에 보시면은 음식물 탈수기까지 이제 한시적 무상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네. 네.
상하부장의 넉넉한 수납 공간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어요.
지금 끝에서 끝까지 거의 다 수납 공간인 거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저희 이제 바닥을 한 번 더 신경을 써드렸어요.
네.
온돌 합판마루와 다르게 주방 바닥 같은 경우에는 고급 외산 타일로 또 시공을 해드려서 기름이나 물에 청소하기 편하시라고 이렇게 한 번 더 신경을 썼습니다. 이어서 안쪽 다용도실 안내해드릴게요. 이 공간은 주방 안쪽으로 배치되어 있는 다용도실 공간이고요. 보통 세탁실로 많이들 사용을 하시는데 76A임에도 불구하고 30평대에서는 이런 다용도실을 만나보실 수가 거의 없어요.
안 그래도 지금 세탁기가 가로로 놓여 있는 거 보니까 폭이 훨씬 넓다라는 거 짐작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그렇죠?
네. 네, 아무래도 요즘 세탁기뿐만 아니라 건조기도 거의 다 필수로 사용하시기 때문에 두 대를 두셔도 정말 충분한 공간이 나오고, 옆쪽에는 또 수전시설이 위치가 돼 있어서 바닥 청소라든지 이런 것도 편리하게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쵸.
이번에는 이제 거실 안내해 드릴게요.
네, 가보시죠. 와, 거실입니다. 제가 들어올 때 뭔가 핑크핑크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는데 여기 또 이렇게 꽃이 있네요. 제가 핑크 컬러를 되게 좋아하는데 좀 들고 설명을 해드려도 괜찮을까요?
네.
<laughs> 네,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아무래도 이제 30평대다 보니까 최대한 인테리어를 이제 조금 따뜻하고 이런 느낌으로 하려고 이제 구성을 해드렸고요.
네.
지금 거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대방그룹의 특화 설계죠. 광폭 거실로 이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5.6m의 폭을 자랑하고 있고요.
네.
정말 넓은 시청각 거리를 확보해드려서 시청하실 때도 굉장히 좋으실 거예요. 네, 또 측면 보시게 되면 저희 이제 아트 월을 이제 두 개 중에 또 한 개로 한시적 무상으로 시공을 해드리는데, 고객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서 한 가지만 그냥 단일적으로 제공해드리는 게 아니라 원하시는 색상으로 선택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인테리어 하실 때도 굉장히 내 집처럼 꾸며본다는 느낌도 받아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리고 저희 뒤에 보시면 창문 같은 경우는 입면 분할창 시공되어 있어서 네, 그리고 와이드한 view까지 누려보실 수가 있고 안정성까지 한 번 더.
여기도 굉장히 넓네요. 네. 만나보실 수가 있을 것 같네요.
네, 그럼 안쪽 안방 안내해 드릴게요.
<laughs> 꽃을 가지고 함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침실도 핑크핑크의 감성이 물씬 묻어나는 것 같습니다. 여기가 드디어 안방이죠?
또한 안방 같은 경우에는 유일하게 비확장 발코니가 제공이 되는 공간이에요.
네.
천장 보시면은 전동식 빨래 건조대를 한시적으로 또 무상으로 제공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불 같은 경우나 이런 거를 햇빛에 정말 깨끗하게 말려보실 수도 있고, 안쪽에 이제 드레스룸 공간 안내해드릴게요.
네. 와, 부부의 드레스룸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아무래도 30평대에서는 만나보시기 힘드셨을 드레스룸 크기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네, 되게 크고 좀 넓은 느낌이 들어요.
네, 아무래도 부부분들 두 분의 옷을 충분히 사계절 옷까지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해드렸고, 옆쪽에 보시면 시스템 선반 같은 경우도 한시적으로 무상 시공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별도의 선반 설치 이런 것도 필요가 없죠.
오늘도 한시적 무상 제공이라는 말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거의 많은 것들을 조금 절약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네, 평형마다 차이가 있긴 한데 정말 금액대에서는 확실히 차이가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의 부담을 조금 덜어보실 수가 있고, 네, 또 옆쪽 보시면은 스타일러 미선택 시에는 이제 50cm 정도 선반이 더 늘어나기 때문에 드레스룸을 좀 더 넓게 써보실 수도 있습니다. 이어서 이제 안방 욕실 안내해 드릴게요.
네, 가보시죠.
네, 마지막 부부 욕실 공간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건식과 습식으로 공간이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마치 호텔에 온 듯한 그런 분위기를 연출을 해드렸고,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난방 시공 들어가 있어서 겨울철에도 정말 따뜻하게 이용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일반 공용 욕실이랑 동일하게 뒤에 수납 공간이라든지 매립형 콘센트는 똑같이 들어가고, 옆쪽에 보시면 일체형 비데를 유상으로 선택해 보실 수가 있고요. 무상으로는 일반 비데를 또 한시적 무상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76A 타입을 살펴봤는데요. 확실히 옛날 아파트와 같은 평수여도 조금 더 넓어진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실면적도 좀 넓어진 거죠.
네, 아무래도 가장 넓은 실사용 면적을 자랑하고 있는 타입이다 보니까 높은 청약률까지 기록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실사용 면적이 넓은 만큼 그런데 세대수는 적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얼른 서둘러 주시기 바랄게요. 지금까지 76A 타입 함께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충남 내포 신도시의 새로운 품격 대방 엘리움 더 센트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디테일한 설계와 광폭 거실 등 차별화된 디자인이 돋보이는 대방건설의 섬세함이 묻어나는 공간이었는데요. 주거의 특별함을 제공하는 대방 엘리움 더 센트럴이 그만큼 주목받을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이 드네요. 그럼 생생주택에서는 다음번에 더 알차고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또 만나요.